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소개. 중소기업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은 중소기업이 보유한 매출채권의 조기 현금화를 지원하여 중소기업의 생산활동 및 재투자 등 중소기업의 자금 확보 용이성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진 금융지원 제도입니다. 사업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판매기업이 물품 또는 용역을 제공한 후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면 중진공이 이를 인수하여 판매기업에 신속히 자금을 지원합니다. 이후 중진공이 판매기업을 대신해 구매기업으로부터 매출채권 대금을 회수합니다. 해당 과정에서 구매기업의 부도로 인해 상환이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중진공이 판매기업의 대금 상환을 청구하지 않는 상환 청구권이 없는 방식으로 사업이 운영되어 중소기업으로의 연쇄 부도를 방지합니다. 판매기업은 매출채권을 조기 유동화하여 재투자 및 성장자금을 부도의 위험 없이 마련할 수 있으며, 구매기업은 일시적 자금 경색, 대금의 조기 지급 요청 등의 상황에서 추가 애로사항 없이 자금 계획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상생 협력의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판매기업의 신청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삼 개 년도의 결산 재무제표를 보유하고 있으며 구매기업과 일 년 이상 거래 실적이 있고 최근 일 년 이내 삼 회 이상의 거래 이력이 있는 중소기업입니다. 또한 신청 가능한 채권은 신청일 기준 육십이 일 이내에 작성된 천만 원 이상의 전자세금계산서에 한하며 대표자가 동일한 기업 거래에서 발생한 매출 채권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업 지원 기간은 삼십 일에서 구십 일 사이에서 십오 일 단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할인율은 연 삼 점 육오 퍼센트 내외이며 신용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최종 결정됩니다. 지원금의 한도는 판매기업의 경우 연간 십억 원 이내, 구매기업의 경우 연간 삼십억 원 이내입니다. 단, 기업당 한도는 최근 결산 재무제표상 매출액의 삼분의 일 이내이며 제조업은 이분의 일 이내입니다. 또한 일 회 지원 한도는 판매기업의 경우 최근 일 년간 구매 거래처와의 매출 금액 이내, 구매기업은 팩토링 잔액 십억 원 이내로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 휴업 및 폐업 중인 기업, 중진공 대출금을 연체 중인 기업 등 사업 제한 요건이 존재하오니 상세사항은 중진공 홈페이지 매출채권 팩토링 공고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요 개편사항. 이천이십오 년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이 월별 신청 접수 방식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중소기업의 거래 안정성 강화를 위해 적시에 팩토링 사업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매월 신청 가능 예산이 초기화됩니다. 신청 시 해당 월 예산이 모두 소진되었을 경우 다음 달 첫 영업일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신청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 또는 정책자금 안내 콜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소기업 매출채권 팩토링 사업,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